예, 오늘도 부처님과 함께라서 행복한 진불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스님, 전국에 보면 인기 있는 기도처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특히 매년 입시철이면 학부모들로 발 디딜 틈조차 없는 곳들도 여러 곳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현상은 불보살님의 위신력이 기도를 올리는 장소에 따라 다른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네.
아울러 자녀들을 위한 진정한 기도법이란 무엇인지 이 또한 오늘 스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박수로 맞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인데 우선 중요한 건요. 부처님은 이 우주가 부처님인데 무슨 시간과 장소에 상관이 있겠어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디서나. 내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우리가 똑같은 쇠붙인데도 어때요? <clears throat> 똑같은 쇠붙인데도 자석 있잖아요. 어떤 쇠붙이는 아무리 놔도 끌어들여 안 끌어들여요? 자, 기중기라는 거 보셨죠? 기중기? 기중기라는 걸 보면은 <clears throat> 전기를 집어넣으면요, 자기 몸보다 크레인 같은 거 있죠? 저 부산 같은 데 가면 타워 크레인 큰 그런 기중기가 자기 몸보다 몇 배 되는 걸 번쩍번쩍 들어올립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전기를 싹 빼버리면 깃털도 못 들어올려요. 기가 강한 기가 흐르잖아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무슨 기도처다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저 신라시대 때부터 뭐 보궁이다 뭐다 오랜 세월 동안 자꾸만 그 자리에 많은 사람이 드나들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아까 생각, 연파, 이른바 말하면 소립자, 생각이 물질이잖아요. 그러면 자꾸만 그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가게 되면 그 자리에 어떤 인간의 힘으로 어떤 기가 강한 어떤 그런 그 기가 형성돼요. 그러니까 집에서도 기도를 할 때는 어떤 자리를 정해놓고 꾸준히 그 자리에서 기도하세요 하잖아요. <clears throat> 한 자리에서 계속 하다 보면 길이 들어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 거기에 뭔가 아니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모든 <clears throat> 원자는 뭔가 아니 원자가 아니라 생각이거든요. <clears throat> 지난번에 말씀했죠. 원자는 춤을 추고 있다고. 원자는 리듬이 하모니, 화음, 원자는 악기예요. 그러니까 생각의 물질이가 자꾸만 뭐죠? 음악도 좋은 음악이 있고 뭐라. 막 비트가 빠르고 시끄러운 음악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온통 그 자리가 이른바 말하면 <clears throat> 뭔가 많은 사람이 드나들다 보니까 불보살들이나 신장이라거나 많은 사람이 드나드는 거니까 가람에도 가람이 신장이 있거든요. 우리 능인선도 하도 많은 분들이 드나드니까 <clears throat> 홍에서 신장님들이 다 아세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고 지혜자와 공덕자들이 많이 드나들고 그러면 신장의 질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특수한 기도처 같은 곳은 무슨 특수한 어떤 그런 그 무슨 위신력보다는 사람이 오랜 세월 동안 하다 보면 그 장소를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오랜 세월에 걸친 신심으로, 신심이라는 건 부처님 향한 뭐라? 나의 마음이잖아요. 정신조직이라, 정신이라 바른 신심. 그러니까 뭐 그냥 천리 멀리 멀다하지 않고 계속 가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면서 가면서 기도가 되면서, 그러니까 거기 가서 밤을 새고 기도라고 한다 그러면 그 자리가 계속해서 그런 힘이 많은 사람들의 염과 염원과 염력과 염파가 거기 온통 다 그 자리에 다 뭔가 아니 기가 전부 다 먹게 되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했잖아요. 미국에서 parapsychology <clears throat> 뉴욕 대학의 라인 박사 팀이 조사한 건데 <clears throat> 우리가 당장 그랬잖아요. 물은 모든 걸 뭐라 알고 있다. 그럼 모든 삼라만상이 많은 <clears throat> 물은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 열심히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라 기도하게 되면 그 자리에 모든 산 그 주변에 뭐라 다 먹겠어 안 먹겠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특수한 지역으로 변해갑니다. <clears throat> 인간의 노력으로 특수한 지역으로, 특수한 지대로 변해가요. <clears throat> 아주 재미난 게 기가 막힌 게 <clears throat> 어떤 허허벌판이었었어. 허허벌판인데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뭐 허허벌판인데 거기다가 사람이 돈을 들여서 건물 짓고 음식점을 하나 만들었는데 허허벌판인데 사람 뭐라 음식이 맛있다든지 맛있다든지 뭐 경치가 좋다든지 건물을 지으면 옛날에 거들떠보지 않아서 황무지였었어. 근데 전 세계 사람들이 찾는 라스베이거스 가서 되잖아. 1년에 수천만씩 관광객이 오고. <clears throat> 똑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의 노력을 자꾸만 투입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꼬이잖아요. 그리고 거기 가면 뭔가 아니 <clears throat> 갔다 오면 보세요. 자, 내가 어떤 소원을 이루려고 갑니다. 그럼 갔다 오면서 반은 성취가 되고 반은 안 됐다고 칩시다. 그럼 반 된 사람들은 아유 거기 가서 기도하니까 기도가 되네. 안 된 사람은 얘기를 잘 안 해요, 사람들이.
그지? <clears throat> 안 된 사람은 안 됐다고, 아, 나 거기 가서 기도하니까 기도 성취했다고. 능인선도 마찬가지. 능인선은 기도하니까 뭐, 야, 그 전에는 뭐가 있고 말이야. 돈 벌고 뭔가 재복 있는 사람들 모으나 봐. 뭐 이래. 그런 것처럼 뭔가 자꾸만 하다 보면 그런 기운이 쌓이는 거예요. 아니, 라스베이거스 네바다주에 그냥 황량한 사막지대 그냥 그 한복판에다가 누가 상상이 났겠어요? 나라에선 거들떠보지도 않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사람 모여들고 모여들고 세계적인 그런 그 관광지가 돼버렸잖아요. 미국의 그쪽에 가면 라스베가스 한 번씩 들려가고 도박장에 한번 들려보고 싶고 그게 꼬이는 거예요. 노력을 통해서, 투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성지라고 하는 것도 전 세계에 있는 성지들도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다 보니까 자꾸만 그렇게 거기 가면 기도가 된대 뭐대 뭐대 벌써 하루 이틀입니까? 10년 100년입니까? 뭐 몇백 년씩 내려온 곳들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한여름에 뜨거운 땡볕을 무릅쓰고 기어올라가잖아요. 왜냐? 뭐 때문에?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원력이 정말 우리 아들 입시라거나 우리 남편의 진급이라거나 사업 성취라거나 마다하지 않고 가잖아요. 그런 힘과 그런 생각이 전부 다 연파가 되고 소립자가 전부 다 머금어집니다. 물도 모든 걸 알고 있고 물에다 <clears throat> 정말 기도를 하게 되면 몸이 맑아지고 아까도 허명자조라고 한 것처럼 몸과 마음이 맑아지고 하니까 그런 자리도 뭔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황무지니까 아무도 관리를 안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많이 오면 치안을 확보해야 되고 관리를 해주잖아요. 나라에서 경찰도 많이 배치하고. 그래 안 그래요? <clears throat> 나라가 집중적으로 관리해 주는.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정성이 오가면 허공에 있는 신장들이 다 가호합니다. 보호해주고 옹호해주고 불보살들이 <clears throat> 다른 데하고 특수한 어떤 지대가 생겨버렸거든. 그러니까 그런 오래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다 보면 꼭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리고 실제로 <clears throat> 그 미국에서 조사한 보면 <clears throat> 루르나 파티마 같은 그 외국의 성지들이 있습니다. 루르드의 성모라고 그러잖아, 그지? 다 미국에서 조사하고 유럽에서 조사한 거 보면 그쪽은 정말로 묘한 게 물 같은 걸 마셔도 물 한 그릇을 가서 마시면 병이 낫다고 하는 사람이 자꾸만 속출하는 거예요. 물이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 기도의 그 뭐라? 영험, 기도의 어떤 그런 영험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거든. 우리 몸은 식신, 우리 몸은 맨 바깥에 육신 있고 그 다음에 식신, 법신 있잖아요. 기도를 하게 되면 내 마음과 부처님 마음이 하나가 되니까 그 기운이 잠깐만 머금어지겠죠. 물 한 컵을 마셔도 병이 낫다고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진짜로 물분자였던 물분자가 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물분자가 변하거든. <clears throat> 실제로 그런 보고서가 많이 나오는 걸 보면 그쪽 쪽이 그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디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몸을 성지로 만들어요.
그리고 가정을 성지로 만들고. 자꾸만 부단히 뭐 어디 기도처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끊임없이 기도하면 우선 자기 몸에 있는 모든 물질이 소립자가 부처님을 닮은 기도를, 그 노는 입에 염불하라고 그러잖아요. 기도를 열심히 해요. 아까도 말씀드린 눈, 귀, 코, 몸을 뜨고 색성향미촉법을 인연하면 그거 다 소모야, 소비. 눈으로 쓸데없는 거 보고 쓸데없는 거 듣고 쓸데없는 거 말하고 쓸데없는 행동하고 전부 다 낭비야, 낭비. 뭐 소용, 하루 24시간 살면서 뭐 소용인 정말 영양가 있는 일들을 좀 하세요? 정말로 냉정하게 따져봐. 내가 하루 24시간 눈 뜨고 <clears throat> 잠잘 때까지 살면서 정말로 내가 나 자신의 발전과 많은 사람들의 발전, 정말로 허공에 있는 모든 보이지 않는 중생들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기여하고 사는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야 돼요. 그러면 부처님께서 더욱더 도와주고 기운이 왕성해져요. 정말입니다. 진짜예요. 그러니까 기도처가 다른 게 기도처가 아니라 우선 내 몸과 마음을 내 성지로 만들어라. 그 다음에 우리 가정을 성지로 만들고 <clears throat> 주변을 성지로 만들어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천수경 매일 하는 게 나오잖아요. 도량청정 무하의 삼보천룡 강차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clears throat> 나가서 내가 일한 직장에 가서 기도해요. 내 직장이 번창하고 발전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이바지하는 그런 뭔가 좋은 그런 장소가 되기를. 경동시장에 장사하는 보살님 계신데 그래 장사를 안 된대요. 보살 물건을 잡고 장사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된다는 기운이 먹어서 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약이 나가서 어떤 사람들이 팔려가지고 이 약이 좋은 효험, 영험을 발했으면 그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진열할 때도 정성스럽게 한번 해봐. 그럼 거기 다 기운이 먹었거든? 네, 그렇습니다. 쌀 장사하는 보살님도 옛날에 <clears throat> 쌀이 안 팔리고 막 그런데요. 그래서 쌀을 뉘고 올리면서 아, 이걸로 밥을 지어서 건강하고 많은 사람 잘 됐으면 좋겠다. 마음짜리 따르면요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마음이 전부 다 뭐라? 보배예요. 아시겠죠?